하이볼 먼저 마시고요. 불고기, 콩나물무침, 멸치볶음입니다. 세븐브로이에서 나온 칠 하이볼 이란 하이볼이고요. 얘도 레몬이랑 자몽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. 한번 마셔볼게요. 레몬부터 마셔볼게요. 칠 도고요. 도수는 꽤 돼요. 짠! 음! 완전 상큼한데? 완전 상큼하고 맛있어요. 이거 일단 위스키 맛이 많이 안 나고요. 엄청 상큼해요. 음, 상큼 달달 맛있어요. 음료수 같아. 근데 도수는 칠 도나 해. 그때 그 짐빔 하이볼 마신 거는 그래도 그 짐빔 위스키 맛이 꽤 났거든? 근데 얘는 약간 그 시트러스 향도 강하고, 어, 맛 자체가 과일 향이 굉장히 강해서 그 하이볼 먹는데 위스키 맛 세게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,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? 약간 alcohol 향이나 맛은 다 마시고 끝에 좀 은은하게 나는 정도? 음, 약하게 나는 정도? 얘는 진짜 장점이 시트러스 향이 엄청 기분 좋게 나요. 되게 맛있게 나요. 음. 그게 엄청 장점인 것 같고, 그때 짐빔 레몬은 어, 제가 봤을 때 장점이 좀 위스키 맛이 그래도 좀 적절하게 잘 섞이게 위스키 맛이 꽤 나서, 짐빔 자몽 하이볼은 진짜 진짜 맛없었어. 진짜 다시는 안 먹을 맛이었어, 나한테는. 같은 세븐브로이에서 만든 칠 하이볼인데요. 방금 마신 건 레몬, 지금 마실 건 자몽. 얘도 자몽은 구리네요. 자몽 자체가 하이볼이랑 맞는 그 과일이 아닌 것 같아. 왜 자꾸 근데 자몽으로 낼까? 일단 너무 안 어울리고 상큼하지도 않고 뭔가 말이, 맛이 쿰쿰한 맛이라고 하잖아. 근데 그 쿰쿰한 맛도 아니, 아닌, 아닌 게 그냥 되게 꿉꿉한 맛? 어. 그냥 맛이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. 어. 그리고 자몽 하이볼은 항상 탄산도 없어. 탄산이 훨 적은 느낌이고 이 조화가 전혀 안 되는 맛? 자몽하고 소주를 먹으면 안 되다고요? 자몽하고 소주 먹어도 되는데요? 자몽에 이슬도 있는데 뭔 소리야. 이거 이제 와인 마실 건데, 제가 원래 sweet 와인을, 단 와인을 안 좋아해서 sweet 와인 자체를 잘 안 사요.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디자인이? 진짜 디자인 보고 와, 왜 이렇게 예뻐? 이러고 바로 샀습니다. 이름은 블루웨일 sweet 와인, 화이트 와인이고요.
비슷 똑같아요. 일반 화이트 와인색이랑. 근데 조금 더 맑은 느낌. 향은 지금 코가 좀 막혀가지고 완벽하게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냥 무난한 향? 달달한 향 나고 시큼한 향은 없어요. 그 alcohol 향도 세지 않아요. 달달한 향이 제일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짠할게요. 짠! 달고 달달하고 맛있고 약간의 쿰쿰한 맛이 있다. 맑은 거에 비해. 근데 그 쿰쿰한 맛이 나쁘지 않다. 되게 좋아요. 괜찮아요. 맛있는데요? 단 와인 치고 엄청 막, 아, 이거 물려서 이따가 계속은 못 마시겠는데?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세상에 특출나서 된 사람은 거의 없어. 그 사람이 됐으니까 특출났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듣는 이미 잘 된 사람들이 나와서 저는 원래 뭐 그냥 평범한 뭐였는데 갑자기 어느 날 어떤 계기로 이거 다 때려치고 그거 했다가 이렇게까지 됐어요. 이런 사람도 있지. 그 사람들은 수많은 그런 비슷한 오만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 혼자 성공해서 지 혼자 그 방송에 나와서 얘기할 기회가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이 특별해 보이는 거야. 만약에 쟤 뭐 한다고 다 때려치고 그걸로 집중한다고 갔대. 근데 걔가 망했어. 아직도 아, 안 유명해졌어. 그러면 주위 사람들이 걔를 멋있다고 하겠어? 어휴, 쟤 뭐가 되려고. 어이구, 내가 저럴 줄 알았다. 이러지? 그 사람도 떴으니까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특출난 사람은 없어. 내가 볼 때 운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타이밍도 있어야 되고 뭐 있는데 그 운과 타이밍과 뭐가 누구한테 어떻게 갈지는 아무도 몰라. 그걸 믿고 내가 계속 하느냐 아니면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월급 받으면서 월급쟁이로 사는 게 내 성격에 편하다 하면 진짜 이거 하는 그냥 그렇게 사는 거고. 저는 그렇다고 봐요. 어. 물론 다 때려치고 내가 좋아하는 거에 다 쏟는 그 용기 너무 대단해. 근데 그걸 대단하다고 봐주는 건 그걸로 결국에는 성공한 사람만 내가 어디 가서 내 얘기를 할 수 있는 창구가 생긴다고. 그게 방송이든 뭐든. 왜? 그런 사람들만 찾으니까. 그냥 스토리는 성공한 사람들에 의해서만 그렇게 쓰여지는 거야. 그 똑같은 스토리를 셌어도 실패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. 어, 훨씬 더 많다고. 그러니까 그런 특출난 사람들이 따로 있다고 생각할 필요는 내 생각엔 없는 것 같아.
그, 네.
막상 얘기를 하려니까 뭔가 민망해서.
아, 그래요? 들을 때 진짜 절대 모를 만한, 그러니까 이때까지 다 못 알아들었던 단어 같은 거 있어요?
그런 건 잘 없어요, 사실.
아, 그래요?
어, 귀여운 거 하나 더 있어요. 요거는 생각해보니까 또또슬님이 원하는 딱 그런 것 같아요.
뭐, 뭐.
모를 만한 단어? 속솜하라.
속, 속솜?
속솜. 속솜합서. 속솜하게.
속솜하다?
단어가 일단 귀여워. <laughs>
아니, 타자로 좀 쳐봐. 그, <laughs> 정확한 그, 그 단어를 모르겠어. 아, 속솜하다.
솜.
와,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한글 조합이다. 이게 무슨 감정 표현이에요? 나 맞춰볼래. 감정,
하라라고 명령하는 거예요. 속 하라라고 꼰대스러운 거예요.
명령하는 거라고? 아, 얌전히 있어라?
예.
아, 오늘 재밌었습니다. 특히 동물의원님, 어, 디코도 해주시고, 제주도 관련돼서 잘 재밌게 대답 잘 해주셔서 고맙고, 안녕.